그로서리 협회가 제삼십육 회 장학생 시상식을 십팔 일 목요일 오후 네 시 페더럴웨이 그로서리 협회 사무실에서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김현정 회장, 이영규 이사장, 김성일 장학생 심사위원장과 민문기 총무, 박정은, 한승한 임원도 참석했습니다. 올해 선발된 장학생은 아그네스 킴, 제니퍼 강, 조세핀 창, 브라이언 유 강, 건호 강, 수전 팩, 지연 파크, 리오 리 등 모두 아홉 명으로 김현정 회장과 이영규 이사장으로부터 상장과 천 달러의 장학금을 수여받았습니다. 장학금 수여식을 준비한 샌드라 잉글랜드는 학생들에게 선물 가방을 나누어주며 열심히 공부해 한인 사회의 재원이 되어주기를 희망했습니다.
어, 저는 지금 Seattle Pacific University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음, 어떤 공부 예정이에요?
네. 지금은 심리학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 장학금이 어떤 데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어, 일단 <laughs> 뭐 금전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으흠, 으흠,
어, 이 장학금을 받아서 토대로 더욱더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 이런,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으흠. 그래. 그래요. 자, 예나는 지금 오늘 장학금 받은 그 마음이 어때요?
Right now, I'm attending Seattle University to do pre-law to become a major in criminal justice for a criminal defense lawyer.
으흠. 어, 많이 많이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심리학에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왜냐면 저희들이 그 작은 정성이지만은 자라난 새싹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준비해 줄 수 있다는 게 참 기쁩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뭐 큰 힘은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회에 또 받은 만큼 또 돌, 그 이상 돌려줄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되리라 믿어요. 그러니까 이게 적은 밑거름이 돼가지고 진짜 학업에 더욱더 열중했으면 좋겠습니다.